수학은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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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훈. 그래프와 행렬입니다. 이제는 그래프를 가지고 행렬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우리는 이것을 인접 행렬이라고 하는데 그 행렬의 성분의 정의가 이겁니다. 어떻게 그래프를 행렬로 표현할까? 그 행렬의 성분 에이아이제이 성분은 일 아니면 영입니다. 이 그래프를 이용한 행렬, 인접 행렬의 성분은 일 아니면 영이에요. 근데 일은 뭐냐? 에이아이에서 에이제이까지 연결하는 변이 있을 때는 일이고 에이아이에서 에이제이를 연결하는 변이 없을 때는 영입니다. 단순해요. 딱 두 가지 원리입니다. 단 아이제이는 뭐 일, 이, 삼, 엔까지 있겠네요. 반드시 이 행렬은 N차 정사각 행렬입니다. 자, 무슨 말이에요, 선생님? 한번 그려보면 되겠네요. 자, 이거 이거 계속 나오고 있죠? 오케이. 꼭지점이 몇 개? 하나, 둘, 셋, 네 개입니다. 네 개예요. 그러면 얘를 행렬로 딱 그려주면 이렇게 그릴 수 있습니다. 보세요. A, B, C, D. 네 개의 꼭지점. A, B, C, D. 네 개의 꼭지점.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하느냐? 그럼 이것은 반드시 행도 네 개, 열도 네 개. 꼭지점의 개수 곱하기 꼭지점의 개수. 포 바이 포 행렬이 되는 겁니다. 그때 A에서 A로 가는 연결하는 변이 있습니까? A점에서 A점을 이렇게 돌아가는 연결하는 변 없지요. 없어. 그러니까 이 점은 그냥 그 점이야. 연결하는 변이 없어. 이렇게 돌아가는 변이 있다라면 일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은 이렇게 돌아가는 변이 없잖아요. 없으니까 뭐가 되느냐? 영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A에서 B로 가는 연결된 변이 있습니까? 있으면, 있으면 일입니다. 그럼 A에서 C로 연결된 변이 있습니까? C입니다. 그럼 A에서 D로 있습니까? 아, 일입니다. 변이 연결되어 있으면 일, 연결되지 않았으면 영. 너무나 단순해요. 그럼 B에서 A로, B에서 A로 연결되어 있습니까? 어, 일. 그럼 B에서 B로, 비비 이렇게 돌아가는 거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으니까 영입니다. 그 점만 있으면 영이에요. 그럼 B에서 C, B와 C가 만나는 점이잖아요. 그 B에서 C로 연결됐습니까? 연결됐어요? 곧바로 연결되지 않았어요. 영입니다. 응? 그럼 B에서 D 연결되지 않았어요. 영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아시겠죠? C에서 A, C에서 A 연결됐네요. 일입니다. C에서 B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영이죠? C에서 B 연결되지 않았잖아요. C에서 C 영입니다. C에서 D 연결됐네요. 일입니다. D에서 A, D에서 A 연결됐죠? 일입니다. D에서 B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D에서 C 연결됐네요. D에서 D 자기 꼭지점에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탁, 탁 이런 포 바이 포 사 차 정사각 행렬이 나옵니다. 이게 이 그래프를 행렬로 표현한 겁니다. 간단하죠?
이해되죠 이거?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근데 이 행렬의 특징이 있어요. 특징이 뭐냐? 이 대각선, 대각선을 중심으로 좌우 대칭을 이룹니다. 대칭, 대칭, 대칭. 영, 일, 영, 일, 영, 영, 일, 일. 왜? A에서 B로 연결하나? B에서 A로 연결하나? 똑같은 연결 상태이기 때문에 좌우 대칭될 수밖에 없습니다. 얘를 중심으로 좌우 대칭성을 갖고 있다. 알겠습니까? 이 행렬의 특징이에요. 자, 그리고 우리가 저 요 일행, 일행의 합을 딱 볼게요. 일행의 합은 삼이죠. 근데 이 일행의 합은 바로 요 A점의 꼭점의 차수예요. 왜? A에서 B로 연결됐으니까 일이고 A에서 C로 연결 일, A에서 D로 연결. 연결된 변의 개수예요. 연결되면 일인 거니까. 그러면 일 세 개가 더해진 것은 삼인 거니까 연결된 게 세 개 있다 이거 아닙니까? 그게 그 꼭지점의 차수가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럼 B에서 이행의 합은 일이에요. 그러면 B 꼭지점에서 연결된 변의 개수 차수 일이 되는 겁니다. 됐죠? C 삼행의 합 이가 되는 거죠. 그럼 C점의 차수가 되는 겁니다. 꼭지점의 차수가 되는 겁니다. 삼행의 합. 그죠? D의 합, D 합 얘도 뭐가 되는 거죠? 이가 되는 거 맞습니까? 그럼 D점의 꼭지점이 차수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래프를 보고 이 행렬을 보고 그래프가 떠오르고 그래프를 보고 행렬이 떠올라야 돼. 그죠? 일 행, 이 행, 삼 행, 사 행. 그런데 일열, 일열의 합은 어떻습니까? 삼이죠. 이것도 A점의 꼭지점의 차수입니다. 이열의 합, 얘도 일입니다. 삼열, 삼열의 합, 얘 일이고 이입니다. 어, 이입니다. 삼, 일, 이, 이, 삼, 일, 이. 좌우 대칭이 똑같을 수밖에 없겠죠. 오케이? A 꼭점의 차수, B의 꼭점의 차수, C의 꼭점의 차수, D의 꼭점의 차수가 되는 겁니다. 됐죠 이거? 이해하시면 돼요. 외우는 게 아니에요. 이해하는 겁니다. 그래 특징. 우린 A, 아이제이와 A, 제이아이는 같습니다.
대칭이니까 무슨 말이냐? A 일, 일, A 일, 이와 A 행과 열을 바꾸면 같다는 소리죠. 일 행 이 열 얘죠. 이 행 일 열 얘다 이겁니다. 그죠? A 뭐 이 행 삼 열과 A 삼 행 이 열은 같다 이겁니다. 그럼 이 행 삼 열은 얘죠. 삼 행 이 열은 얘죠. 좌우 대칭되지 않습니까? 같다 이겁니다. 이런 성질을 갖고 있어요. 오케이? 그게 대칭축을 중심, 요, 요, 얘를 중심으로 좌우 대칭된다 이 말이죠. 됐죠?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다 합해. 합해지면 얼마죠? 삼, 일, 이, 이니까 팔이죠. 그럼 이것은 이 행렬의 모든 성분의 합이죠. 어? 행렬의 모든 성분의 합. 이 팔은 이 행렬의 모든 성분의 합입니다. 모든 성분의 합. 얘는 뭐랑 똑같으냐? 똑같은 게 뭐냐면, 어? 주어진 행렬의 꼭지점의 차수, A 행렬, A, A 꼭지점의 차수, B 꼭지점의 차수, C 꼭지점의 차수, D 꼭지점의 차수. 바로 그래프의 차수의 차수의 합입니다. 꼭지점의 차수의 합. 꼭지점의 차수의 합과 같다. 모든 성분의 합은 주어진 그래프의 꼭지점의 차수의 합과 같다. 이해돼요? 어? 네 개의 꼭지점의 차수를 다 합했어. 꼭지점의 차수가 똑같은 거죠. 그것이 성분의 합이잖아요. 성분이 무조건 일밖에 없는 거니까. 일하고 영밖에 없는 거니까. 오케이? 그렇군. 근데 꼭지점의 차수의 합은 연결된, 연결된 변의 개수 곱하기 이. 꼭지점의 차수는 갈 때도 세고 올 때도 세기 때문에 중복되지 않습니까? 연결된 변의 개수 곱하기 이. 그럼 연결된 변의 개수 곱하기 이는 행렬의 모든 성분의 합. 저 인접 행렬의 모든 성분의 합. 그죠? 그리고 이 모든 성분의 합은 행렬의 일의 개수. 행렬의 일의 개수. 일이 몇 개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그게 성분의 합 아닙니까? 일의 개수가 성분의 합이죠. 일하고 영밖에 없으니까 일이 여덟 개 있으니까 팔이죠. 성분의 합은. 다 똑같아. 모든 성분의 합은 일의 개수와 같은 거고, 그 다음에 꼭지점의 차수의 합과 같은 거고, 연결된 변의 개수 곱하기 이와 같은 거고. 이것이 시험에 잘 나와. 요게 아 가장 중요한 개념.
됐죠? 이거? 이해되죠? 이거? 아하. 그리고 그리고 이 행렬을 딱 보는 순간 포 바이 포잖아요. 그러면 얘가 꼭지점의 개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얘가 꼭지점에 n by n이면 꼭지점이 n개 있는 겁니다. 이 꼭지점의 개수. 됐죠? 오케이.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거, 이거 정리해놓고 이거 시험에 잘 나와요. 이건 시험에 거의 뭐 여기 나오면 이거, 이거밖에 안 나와. 됐습니까? 자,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개념인 거고, 자, 응용 들어갑니다. 여기까지 정리해놓고 이제 응용 들어갑니다. 자, 응용 들어가는데 이게, 이게 성질이야. 아하. 자, 응용 들어갑니다. 이거 이제 죽이지 말고 이제 이것을 조금 더 응용할게요. 심화 문제 들어가면 난 이것이 이렇게 나와. 어떻게 나오냐면 얘를 얘를 에이 원, B를 에이 투, C를 에이 쓰리, D를 에이 포라고 잡아줍니다. 그럼 얘가 에이 원이고, 응? 그죠? 얘가 에이 원이고, 얘가 에이 투고, 에이 쓰리고, 에이 포. 그 다음에 얘도 얘가 에이 원이고, 얘가 에이 투고, 에이 쓰리고, 에이 포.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렇게 생겨먹은 행렬을 우리는 M이라고 할게요. 인접행렬 M이라고 할게요. M행렬이야. 그죠? 자, 그런데 이것을 두 번 곱해. M제곱을 해. 확장됩니다. 긴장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나는 영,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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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마지막이야. 이런 설명 마지막이야. 너무너무너무너무 이게 복잡하기 때문에, 그죠? 일, 영, 일, 영이지 않습니까? 이 포 바이 포 쓰, 쓰기도 어렵네. 한 번 더 곱해. 영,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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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영, 영. 제곱이니까 두 번 곱하는 거 맞습니까? 응? 곱한 결과는 뭐가 됩니까? 자, 포 바이 포, 포 바이 포니까 포 바이 포가 나오겠죠. 영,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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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이 되겠네. 그죠? 자, 일행 이열 곱합니다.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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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되겠네. 그죠? 자, 일행 삼열 곱합니다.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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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거 일 되겠네. 그죠? 일행 사열 곱합니다. 영, 영, 일, 영. 그러니까 일이 되겠네. 그죠? 일 하나밖에 없으니까. 영, 영, 일 하나밖에. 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죠? 하나 더 할까요?
이행 일열입니다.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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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돼야겠다. 영, 영. 응? 이런 식으로 쭉 가서 마지막 일, 영, 일, 영이니까 이가 되겠네. 이렇게 쭉쭉쭉, 쭉쭉쭉 이렇게 쭉쭉쭉 다 할 수 없는 거니까 이게 M제곱 행렬의 성분이에요. 이것의 규칙성. 어? 과연 이 성분 삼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입니까? M을 제곱했어. 이 삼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입니까? 오케이. 자, 얘가 에이 원이야. 일행이야. 얘도 에이 원이야. 일열이야. 일행과 일열을 곱했어. 그죠? 그랬더니 삼이 됐어. 이 말은 이겁니다. 보세요. 잘 보세요. 에이 원에서 출발했어. 출발해서 하나의 꼭지점을 지나가. 응? 지나가서 에이 원으로 돌아오는 경로의 수입니다. 그 경로의 수가 세 개가 있단 말이야. 에이 원에서 출발해서 응? 에이 원으로 가는 하나의 꼭지점을 지나서 경로의 수가 되는 겁니다. M제곱 행렬입니다. 여기가 M제곱 행렬. 잘 보세요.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이에요. 그러면 볼까요? 아까 그래프가 뭐였죠? 이거지 않았습니까? 이, 이, 이거지 않았습니까? 이거, 이거, 그래프, 이거, 이거, 응? 이거죠? 이게 에이 원이고 에이 투고 에이 쓰리고 에이 포 맞습니까? 그러면 에이 원에 출발했어. 그럼 에이 원에 출발해서 응? 어디로 갑니까? 다시 에이 원으로 와야 돼. 그 꼭지점 하나를 지나야 돼. 에이 원에 출발해서 에이 투를 갔다가 에이 투를 갔다가 에이 원으로 돌아와. 그죠? 출발해서 에이 투로 가서 에이 원으로 돌아와. 이런 경우가 있겠죠? 이런 경우의 수입니다. 그러니까 에이 원을 출발해서 꼭지점 하나를 지나서 다시 에이 원으로 돌아와. 이것은 중복돼도 돼. 중복 가능한 경로입니다. 그러니까 경우의 수라고 말할게요. 방법의 수입니다. 에이 원을 출발해서 에이 원으로 돌아오는 방법의 수. 이럴 수도 있겠고 에이 원을 출발해서 자 에이 쓰리로 가. 그래서 에이 원으로 돌아와. 갔다가 돌아와. 에이 원을 출발해서 에이 포 꼭지점을 갔다가 에이 원으로 돌아와. 몇 개? 이 세 가지입니다. 그 세 가지가 바로 이것의 의미입니다.
아, 한 번 더 할까? 어? 어? 그러니까 엠제곱의 일행 일열 성분 삼의 의미는 일행, 일행 일열 성분이잖아요. 에이 원에 출발해서 제곱인 거니까 꼭지점 하나를 통과해서 다시 에이 원으로 돌아오는 방법의 수입니다. 그때 변의 개수는 이렇게 갈 때 변이 하나고 변이 두 개가 되겠죠. 그죠? 꼭지점은 한 개고 이 변은 이 변의 개수는 몇 개? 두 개. 두 개의 변을 지나가야 돼. 근데 중복 가능. 갔다가 오는 거, 갔다가 오는 거, 갔다가 오는 거. 됐죠? 하나만 더 할게요. 아, 여러분 막 미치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자, 봅시다. 아, 죄송합니다. 아, 선생님도 인간인지라. 이거 볼게요. 아, 지금 분필가루가 갑자기 코에 들어가지고. 아, 웃지 마세요. 이겁니다. 이건 뭡니까? 엠제곱에 몇 행 몇 이것의 일행, 일행, 삼열 성분입니다. 그 성분이 얼마? 일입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입니까? 바로 이거예요. 어. 자, 일행 출발 에이 원에 출발해서 엠제곱이니까 변 두 개를 지나가. 그럼 그 사이에 뭐가 있어? 꼭지점이 있어. 그래서 에이 쓰리로 갑니다. 일에서 삼으로 갑니다. 가는 방법의 수입니다. 그러면 그림 볼까요? 아까 그림 볼까요? 에이 원에 출발해서 에이 쓰리로 가는 방법의 수야. 꼭지점 하나를 지나가. 일로 가면 못 가잖아. 그지? 다시 돌아와서 이렇게 가야 되잖아. 꼭지점 두 개 지나잖아. 에이 원에서 일로 갔다가 다시 왔다가 다시 가야 되잖아. 변 두, 변 한 번, 두 번, 세 번 지나잖아. 제곱이니까 두 번만 지나. 그러면 이렇게 가서 이렇게, 이렇게밖에 못, 못 와. 따라서 이것은 에이 원에서 출발해서 에이 포로 가서 에이 쓰리로 가는 이거 딱 한 개밖에 없다. 이 경우 하나밖에, 하나밖에 없다. 이거죠. 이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제곱이니까 변 몇 개? 두 개. 꼭지점 한 개. 이거예요. 이거. 이 제곱의 의미가. 됐죠? 그러면 이것을 일반화시킬게요. 일반화시키면 방법의 수입니다. 일반화시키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어떤 그래프가 있어요. 있는데 자, m의 k제곱입니다. 이것에 어? I, J 성분이에요. 응? 성분은 뭐랑 똑같으냐? 보세요.
A, I 출발해. 출발해서 꼭지점, 출발해서 꼭지점, 음? 출발해서 따다다 가서 역시 음, 가서 뭐합니까? 꼭지점을 지나고 이렇게 가서 A, J로 오는. 이때 어, 이게 이게 꼭지점이야. 꼭지점, 꼭지점, 꼭지점. M의 K제곱이니까 이 꼭지점의 개수는 이 꼭지점의 이 꼭지점의 개수는 몇 개냐? K 마이너스 일 개. 제곱이었을 때 꼭지점 한 개였잖아. 근데 여기에 연결된 이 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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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변의 개수, 이 변의 개수는 이 변의 개수는 몇 개냐? K개. 변을 K번을 지나서 에이아이를 꼭지점 출발해서 변을 K개를 지나서 에이제이로 오는 바로 방법의 수입니다. 방법의 수. 꼭지점은 K 마이너스 일 개를 지나는 겁니다. 방법의 수입니다. 여기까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게 M을 어? K번 곱한 것의 아이제이 성분의 의미입니다. 여기까지 심화 문제가 나오면 여기까지 나올 수가 있습니다. 됐죠? 아, 싹 정리했어. 이제 끝났어. 변의 개수 K개, 꼭지점의 개수 K 마이너스 일 개. 됐죠?